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장제원 이것까지 챙긴다 이야기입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광고 빠르게 갑니다. 뉴맨플러스 18년간 이어온 180만 남성의 선택. 14일 내 효과 없을 시 100% 환불 보장. 18년 동안 판매된 제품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제품이다. 그리고 특허받은 국내 유일의 제품이다. 전문 상담원이 1대1 맞춤 상담해드립니다. 700가우스 자기장이 보다 많은 혈액을 유입시킨다고 해요. 고정 댓글에 판매처와 1대1 상담처 게시해둡니다. 뉴맨 플러스입니다. 광고 끝! 자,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영상 제목이 장제원 이것까지 챙기냐? 자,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초중고 교육교부금 3조를 줄여서 대학에게 준다. 야, 이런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튼 이놈들은 참으로 꼼꼼하다. 이익이 있는 곳을 발견하면 창피함을 무릅쓰고 그냥 뛰어들어갑니다. 정권 잡았을 때 빨리 합법적으로 챙겨놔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자, 이 얘기를 먼저 좀 살펴볼게요. 유초 중등교육에만 쓰이던 지방교육 재정교부금이 대학과 평생교육 부분에도 투입된다. 반도체 인재 양성과 첨단학과 신설 등 새 정부 과제를 안게 된 대학에 당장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대학에서도 좋아하질 않아요. 언발의 오줌누기란 목소리가 나온다. 야, 초중고등학교에 가던 돈을 이 3조나 대학 쪽으로 돌린다라고 했는데 정작 대학도 좋아하질 않는 상황이네요. 자, 교육부는 대학 몫으로 돌아가는 증액분을 뭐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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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쓰겠다고 합니다. 결국 초등학생 교육비를 대학생 몫으로 돌린다는 요지의 개편안에 윗돌 빼서 아랫돌 개기, 동생 돈 빼앗아 형 죽이라는 비판도 나온다. 이에 교육부 관계자는 초중등에서 교육을 잘 받아도 대학이 부실화되면 공교육 성과가 나타날 수 없다. 대학 진학률이 높기 때문에 대학의 재정을 지원하면 결국 초중고등학생도 혜택을 보는 것. <laughs> 얘네들은 하나같이 이런 논리를 펴요. 대기업한테 돈을 주면 결국 서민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 헛소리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 유초중고등학교 여기는 당장의 비상이고요. 대학교에서도 아니 그거 찔끔 줘가지고 뭐하냐. 우리가 등록금을 못 올린 지가 지금 몇 년인데 이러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발상을 했는지 참 기가 막히죠. 그런데 저는 장제원이 아른거리더라고요. 세계대학 운영하는 장제원, 단란한 일상, 아빠 뒤에 꼭 붙들고 있어. <laughs> 2017년도 2월 기사입니다. 장제원은 부산에 위치한 학교법인 동서학원으로 동서대, 부산디지털대, 경남정보대 여러 개의 사학법인을 운영하는 장성만 목사의 차남. 장제원네 집안이 대학을 3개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연의 일치겠죠. 자, 하지만 장제원은 지금 아들내미 때문에 너무 속이 타들어가죠. 부모님 피눈물 닦아드리고 싶다. 장용준 선처 호소. 이 친구 아주 그냥 골칫덩어리예요. 뭐 저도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아이가 내 맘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건 알아. 하지만 장제원 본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식에게 문제 있는 공직자는 공직자의 자격이 없습니다. 네, 조국 전 장관에게 한 말이죠. 이런 말이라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입이 방정이죠. 자, 부모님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 피눈물을 닦아드리고 싶다. 제발 선처해달라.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장제원 아들 장용준인데요. 피눈물 흘리고 있는 우리 부모님 한번 찾아봐야죠. 장제원 조직 1100명, 이준석 중징계 속 버스 23대 타고 달렸다. 중앙일보. 장제원이 산악회, 이 사조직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이거 진짜 옛날 정치 방식인데 부산은 아직도 이런 정치 행태가 먹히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아, 내 고향 부산인데 속이 터진다. 터져. 정말 창피하다. 여기에 놀러 간 1100명 잘 얻어먹고 잘 놀고 다른 사람 찍어주면 참 좋겠는데 안 그러겠죠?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버스가 23대 1100명이 모였습니다. 야, 날씨 좋네요. 이런 날씨 산에 가서 그냥 요거 제맛이긴 하지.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장제원의 모습입니다. 손을 흔들면서 피눈물을 막 흘리고 있네요. 어우, 그냥 아주머니들하고 함께 피눈물을 흘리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지. 피눈물에는 저 닭백숙, 오리불고기, 오닭. 피눈물을 진정시키는 데는 산에서 저 닭백숙 먹는 게 특효약이긴 합니다. 피눈물을 흘리면서 술판 구경을 하고 있는 장제원 의원의 모습입니다. 여기저기 술판에 인사하러 다니기 바쁜 우리 피눈물 장제원 의원. 두 팔을 높이 들고 반갑게 이 지지자들을 향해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계곡에서 지지자들과 함께 두 팔 벌려 활짝 웃으며 피눈물을 흘리는 모습이네요. 장제원의 아들 장용준, 부모님의 피눈물을 닦아드리고 싶다. 선처해주세요. 우리 부모님이 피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그의 아버지 장제원은 1100명을 끌고 산으로 놀러 가서 그렇게 덩실덩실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정말 어디까지 가는지 그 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2달 됐어요. 그런데 지지율은 30% 초반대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쯤 되면 20%대 여론조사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이 여론조사에 합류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동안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과표집된 여론조사에서도 그렇게 지지율이 박살났었는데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이 스물스물 깨어나고 있거든요. 전당대회가 끝나고 나면 민주당 지지자들이 벌떡 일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는 무조건 지지율 20%대가 될 겁니다. 자, 임기 초에 지지율 20%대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할 수 있는 건 검찰발 칼부림밖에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조차도 사람들이 호응해주지 않을 겁니다. 윤석열 정부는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권력을 잡았을 때 뭐라도 챙기려고 하는 이 꼼꼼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제발 권력을 잡으면 저렇게 뻔뻔하게 좀 쓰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배워야 돼. 얘네들은 그냥 뻔뻔하게 권력을 막 쓰잖아. 물론 얘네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쓴다는 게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우리도 저렇게 권력을 과감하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 배울 건 좀 배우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